안녕하십니까. 대구의 고패드맨입니다. 예, 돈키호테님의 GTR mount를 체결하는데, 여기 보시면은 요게 순정 mount 고정시키는 네 군데 고정시키는 순정 볼트입니다. 돈키호테님이 요 크롬 마우라를 제작해서 장착하실 때에 요거 앵글을 고정시키기 위해서 요 밑에 보면은 너트를 요 앵글에다가 용접해서 그래 체결을 했는데, 요게 요 볼트가 보면 순정 볼트는 딱 끼워 갖고 조립하면은 요 mount 수평하고 똑같습니다. 요렇게 되는데 이제 여기다가 부싱 비슷하게 너트를 요래 체결을 해서 끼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요 높이만큼, 대가리 높이만큼 나사산이 덜 들어가겠죠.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? 나사산이 적게 들어가면 잘못하면 빠가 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요 순정 볼트보다는 더 긴 걸로, 예, 더 긴 걸로 체결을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요 머신은 올라가면은 우리 돈키호테님이 외국에서 주문한 크롬 따까리하고 <laughs> 예, 순정 마우라를 장착하시기 때문에 요거는 아마 원추님한테 요 곱창 마우라, 크롬 마우라는 장착 넘어가게 되고요. 돈키호테님은 순정 마우라로 장착하시는데, 요 볼트는 원추님 나중에 요 긴 볼트로 위에 거 두 개를 체결하셔야 됩니다. 안 되면은, 아니면은 잘못하면은 클러치 케이스 빠가가 날 수 있습니다. 나사가 정량만큼 다 들어가가 체결이 돼야 되지, 적게 걸리면은 이게 힘을 받는 부분이고, 또 여기 손잡이로 들 수도 있는 부분이고, 또 각종 진동에 의해 갖고 나사산이 깊이 박히지 않으면은 나사산 전체가 빠가가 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긴 볼트를 위에 두 개 체결을 했고요. 여기서 뺀 순정 볼트는 저기 돈키호테님께 올려 보내드리고, 여기서 뺀 또한 구티도 그것도 아직 쓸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구티도 같이 올려 보내드리고, 여기 보시면 체인도 7T하고 7T에 사용할 수 있는 체인을 재단해서 세팅했고요. 그 다음에 저기 핸들에 보면은 예, 체인 하나 여기 걸어놨죠. 저거는 9T하고 여기 장착되어 있는 대기하고 세팅되도록 그렇게 체인을 따로따로 재단을 했습니다.
일단은 또 작업 시작해 보겠습니다. 와, 근데 이거 폼은 좋은데 <laughs> 이거 장착하려니까 이게 참 신경 쓰이네요. 예, 이거 작업상 조금 공정이 까다롭습니다. 원천님 카피하세요. <laughs> 예, 이거 좀 일거리가 훨씬 많습니다. 예, 곱창 마후라 장착할 때 잘 하셔야 됩니다. 예, 막, 요거는 막, 진짜, 돈키호테님의 그런 마후라는 이거 제가 본게는 진짜 또 이야기하지만은 좋은 거 후회하겠습니까? 막, 이거 작품입니다. 작품. 너무 잘 만들었고, 이쁩니다. 예. 돈키호테님, 내 것도 한 개 맹걸어 주이소. <laughs> 돈 드릴 테니까. 예, 와, 진짜. 나는 그냥, 보자. 요까지만 하면 되겠다. 요까지만. 요 위에 거는 새끼 뿌고, 다 띠뿌고, 요 위에 거는 다 띄고, 요까지 와가, 요쪽 뒤에 꽁다리에 뭐 어디, 배기 구멍 하나 딱 내뿌마 좋겠습니다. 배기 구멍도 양쪽으로 두 개, 딱, 딱 꼬마이 두 개 빵 뚫어가 그래 세팅했으면 좋겠습니다. 견적 나오시는 대로 저에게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또 조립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